오늘은 노인 심리 상담사 1급 김태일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친구, 인간관계 이런 사람 경계하자는 타이틀로 앞으로 주어진 시간에 여러분들과 서로 협의 토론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생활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 우리가 인간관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제 우리 인간관계도 보면은 가족과의 관계도 있고 직장에서의 관계도 있고 사회에서 관계도 있지만 오늘은 우리가 이제 친구와 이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젊을 때는 좋은 친구든 나쁜 친구든 우리가 친구가 많은데 나이가 우리가 들어가면은 허물없는 우리가 이제 친구가 3 내지 5명 정도 있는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죠. 그리고 우리 평가를 한다면은 우리가 3명이 있는 사람은 A 학점, 5명이 있는 사람은 A 뿔 학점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직장이나 사회관계상에 만나는 사람들도 친구가 될 수가 있으나 그곳을 이제 벗어나면은 우리가 대부분 친구가 될 수 없는 것이 우리가 보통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아무리 우리가 이제 재력이 많고 지위가 높다 해도 솔직히 만나는 그 진정한 친구는 드물고 이런 것은 이제 거래상 친구라고 우리가 통칭으로 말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진정한 친구는 돈이 있든 없든 또한 외롭고 우리가 마음이 울적할 때에 전화하면은 아무 부담 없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이런 사람이 진정한 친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시간에 말씀드리면은 이런 사람은 우리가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없다고 우리가 판단이 잘 생각해 보시고 나 역시 본인이 이런 데 해당되지 않았나 하는 좋은 반성의 기회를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좋은 친구를 만나고 인간관계를 잘하면은 이 나이가 들수록 매우 보람되고 행복한 생활이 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으로 술 친구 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술 친구는 진정한 친구가 될 수가 없죠. 술만 들어가면은 할 말 안 맞나 염장 다 찢이고 상대를 가슴 아프게 하는 사람, 이제 술 깨고 나면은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시치미를 뚝 떼는 사람이 있어요. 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느 이제 모임에 가면은 이 지역적으로 뭐 패갈림이 잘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전라도다, 경상도다, 충청도다 이런 패갈림을 은연중에 비추는 사람은 그 진정한 친구로서 좀 곤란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그리고 이 어디 모임에는 정치적인 얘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자기하고 안 맞는 얘기를 하면은 막 얼굴을 붉히고 상대를 좀 억압적으로 무시하는 사람, 너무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은 좋지를 않아요. 이제 명절 때 보면은 사촌간이라도 만나가지고 정치적으로 <laughs> 얘기하다가 서로 다타가지고 따로따로 있는 사람도 제가 주위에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너무 이기적이고 너무 계산적인 사람, 자기 것만 챙기고 상대의 배려가 없는 사람, 그리고 가령 우리가 이제 어떤 분이 친구가 사업이 잘 됐다든지 어디에 이제 승진이 됐다면은 우리가 이제 말을 하더라도 막 축하해주고 이래야 되는데, 야 친구야, 너 이번에 뭐 한 건 했다며, 승진도 됐다며, 오늘 저녁에 한 잔 사라. 그러면 그것도 내가 사겠다는 거하고 그 사람의 평소 때 그 느끼는 그 감정이, 이런 사람도 진정한 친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말은 너무 개성이 강하고 그 상대방의 말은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무슨 약속을 하면 자기는 이행을 잘하는데 그리고 상대방의 조금만 실수하면은 그것을 공격을 하고 자기 편한 대로 해석하는 사람, 그리고 평소에 여러분들 연락이 전혀 없다가 몇 년이나 뭐 예를 들어서 중고등학교 다니던 사람들 연락이 온단 말입니다. 이런 사람도 뭔가 그 집에 대소사라든지 뭐든지 아쉬워서 전화 오랜만에 오는 사람, 이런 사람도 조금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한테는 잘하는데 이 만나면은 딴 사람들 얘기 험담을 많이 해요. 이런 사람도 그 사람한테 가서는 또 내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이간질을 잘 시킵니다. 그래서 친구로서는 좀 부적당하죠. 그리고 이제 가깝게 우리가 이제 지내더라도 우리가 사람이 이런 일이 있죠. 한 입에 혀도 물린다고. 혹시 사람이 잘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대방이 이해를 구하면은 용서를 받아주고 이래야 되는데 낯성을 내고 연락도 없어요. 이게 이제 말로만 하지 진정한 친구가 아니죠. 그리고 이제 이 문자라든가 평소 때 카톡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보내도 연락도 없습니다. 그럼 자기가 뭐 필요하면 연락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조금 문제가 있죠. 그리고 이제 또 뭐냐면 우리가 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뭐 대소사에 이제 우리가 청첩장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날 사정으로 인해서 참석을 못했어요. 그러면은 갑자기 잊어버리고도 뭐 할 수 있고, 그런데 안 나오면 그만 연락을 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주위에 부지기수입니다. 저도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그때 해외 출장을 갔다 오니까 <laughs> 거기 있다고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전화를 하려는 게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이 문자를 해도 회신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단절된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도 진정한 친구가 못 되죠. 그리고 이제 너무 인색해요. 베풀 줄 모르고 본인 거는 또 유별나게 꼭 챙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도 그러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만나자 하면은 마음적으로 부담이 가고 헤어질 때는 홀가분한 사람이 되는데 헤어질 때 뭔가 찜찜한 사람, 이런 사람도 과연 내가 평생 친구로 할 수가 있겠는가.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을 자랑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누구누구 안다 막 과신하는 사람, 그리고 또한 이제 누구 이제 친구를 우리가 이제 좀 아는 사람 새겨놓으면은 자기들끼리 그냥 만나고 따돌림을 시켜요. 이런 사람도 좀 조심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대충 우리가 이제 요 정도로 친구를 우리가 이제 선택을 할 적에, 요런 정도로 혹시 또 제가 이 말씀드린 중에 나는 이런 데 해당이 안 되었나. 그래서 진정한 친구를 사귀려면은 내가 양보를 하고 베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재력, 아까 말씀하다와 같이 아무리 재력이 많더라도 나이가 든 분은 외로워져요. 한 75세 이상이나 80이나 90이 되면은 내가 참 비가 온다든지 눈이 온다든지 외로울 때 전화 한번 해서 기꺼이 받아주고 커피라도 한 잔 나눌 수 있는 진정한 그런 사람이 3명 내지 5명이 된 사람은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진정한 친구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은 상대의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하고, 그리고 자주 무슨 또 조건이 없더라도 서로 안부 묻고 연락을 하고 소통이 잘 되는 사람, 그리고 잘못이 있더라도 솔직히 마음을 털어놓으면은 이해해주고 풀어서 마음 한구석에 항상 담고 있지 않는 그런 사람이 좋은 친구가 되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까 조금 전에도 했지만 이 나이가 들수록은 젊을 때는 친구가 많아지는데 나이가 들면 친구들이 하나씩 자꾸 타계한 사람도 있고 자꾸 헤어져요. 또 이제 멀리 이사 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이제 쓸쓸할 때 연락을 해서 잘 소통이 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이제 급한 일이 있어서 조그마한 것을 부탁하고 이런 사람은 기꺼이 도와주는데 꼭 조건을 걸어요. 조건을. 그래서 이런 사람도 쏙 마음은 친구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좋은 친구, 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세상살이 하다 보면은 나이가 들면은 우리 부부 간에도 우리가 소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옛날에 이런 말씀이 있죠. 홧김에 서방질한다고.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우리가 격언인데 이런 말도 다 일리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자분들은 여자분들대로 그렇겠지만 우리 남자들도 부부 간에도 이런 소원한 게 되면은 참 외로워요. 누구한테 가서 하소연할 때도 있고 집에 있으면 잠하면 추러벌만 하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에 전화 한마디에서 친구야 우리 만나자 하면은 아무런 이유 따지지 말고, 아, 저 친구의 그 음성을 들어보면 뭔가, 마음적으로 그렇구나, 이래서 기꺼이 만날 수 있고 나도 그런 위치에 있을 때 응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친구를 우리가 인생살이에 노령에 만나다 보면은 모든 게 즐겁잖아요. 젊을 때는 친구들이 많아요. 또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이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들 이래 친구가 있는데 이상하게 우리가 이제 국민학교 친구는 우리가 이제 옛날에 추억이고 또 이 중학교나 대학교, 대학원 친구들은 글쎄 그렇게 가까워지지들 않더라고. 제 경우 같은 데는 이제 고등학교 친구 때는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알고 이러다 보니까 가까워지는데 학교에 다닐 때의 친구들은 대부분 보면 시골이고 어디 흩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회에서 우리가 만난 친구, 조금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나 역시도 그런데 해당이 되지 않았나 하는 이런 우리가 반성하는 우리가 시간도 되고, 내가 상대한테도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나 자신도 모든 것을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 참 외로움이 많아요. 그리고 연세가 많이 들면은 아무리 자기가 박사이라 뭐가 장관 차관을 했더라도 어디 막상 어디 참 외롭고 눈이 온다든지 비가 온다든지 이럴 때 어디 가서 커피 한 잔이라도 하고 소주 한 잔이라도 부담 없이 하는 친구가 과연 몇 명이 되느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부탁할 것은요, 친한 친구가 되려면은 큰 돈 거래는 하시면 안 됩니다. 그저 그냥 뭐 푼돈, 용돈 정도는 그 줄적에 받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상대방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돈을 1, 20만 원 빌려줬다 칩시다. 친구가 무슨 내용이 있겠지. 그러면 그 받은 사람도 뭔가 상대방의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자꾸 연락을 하고 부담을 안 주도록 하면은 친구가 연락을 자주 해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또 그것이 가까워지고 서로가 또 화합이 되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친구끼리는 큰 돈은 거래 안 해야 되고, 그리고 친구끼리는 내가 먼저 베풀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인간관계가 형성이 잘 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친구들 3 내지 5명만 새기면은 노후 인생에 보람된 여생을 보낼 수가 있지 않나 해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보람된 우리 생활에 재밌게 생활에 보냈으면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